안녕하십니까. 새집처럼 복원수리의 김실장입니다. 문이 이렇게 구멍이 나거나 찌그러졌을 때 손상된 문을 갖다가 어떻게 복원하는지에 대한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이 아이템을 좀 활용하고 있어요. 많이 아시겠지만 아이스크림 먹고 나면 남는 그런 막대기, 저희가 이제 복원하는 과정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봐, 문 열어라! 겉에 이제 손으로 한번 쭉 눌러보시면은 움푹 들어간 부분도 있지만 살짝 튀어나온 부분도 있어요. 이제 깨지면서 들어갔기 때문에 그런 이런 부분들은 이제 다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. 손 다치니까 이건 주의하시고요. 적당한 길이로, 이거는 손으로 쉽게 분질러지니까 다리 한쪽을 넣어가지고 또 넣어주시고.
근데 이렇게 노하우를 다 알려드려도 되나요?
그래도 됩니다. 아무래도 이거의 원조가 더 <laughs> 나중에 시트지 붙였을 때 엄청 티가 나거든요. 티나지 않도록 하는 게 저희 목적입니다. 벌써 이제 페인트 냄새가 스멜. 적당히 눈대중으로 하시면 됩니다. 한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. 반대쪽도 이렇게 채워주시고 꾹꾹 눌러주세요. 처음에는 꾹꾹 눌러가지고 손바닥을 펴가지고 만졌을 때 굴곡이 없는지 이렇게 만져봐야 돼요. 핸디코트 퍼티를 하기 전에 이제 먼지가 묻어 있으면 좀 잘 퍼티가 안 먹기 때문에 물티슈로 한번 큰 먼지들을 이렇게 제거를 해줍니다. 이거 중요한 점은 두껍게 바르면 절대 마르지 않는다. 작업 시간 내에. 그래서 얇고 넓게 펴발라라. 이게 포인트입니다.
손바닥 전체로 이렇게 만졌을 때 단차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 여기까지 해주시면은 끝이 납니다. 아까 제가 희석해 놓은 프라이머예요. 요걸 갖다가 이제 어떻게 바르는지 보여드릴게요. 그 샌딩을 하고 나면은 이 면장갑으로 한번 이렇게 털어주세요. 한 5cm 정도 이렇게 필름을 벗겨가지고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. 이렇게 푸시를 해주시면은 접힌 부분을 이렇게 잘 잡고 펴가지고 위에 임시로 한번 붙여줍니다. 이렇게 양쪽으로 휘듯이 이렇게 발라주고 조금 내려서 또 이렇게 발라주고, 공기방울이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잖아요. 근데 요즘 필름 제품들은 에어프리 공법으로 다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갖다가 헤라로 이렇게 문지르게 되면은 공기가 이제 작은 틈으로 해서 다 빠져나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모서리 부분도 신경 써서 헤라로 한번 끝에서부터 자르기는 어려워요. 그래서 중간에 구멍을 하나 내주시고 그다음에 여기 모서리까지 내려간 다음에 끝까지 쭉 보여드렸던 이런 문 복원 외에도 여러 가지 많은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. 아주 새 것처럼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